자영업자나 퇴직자 등 건강보험 지역가입자는 소득 외에도 재산과 자동차에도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보유한 차량 가액이 사천만 원을 넘는 지역가입자 구만 육천 세대는 월 평균 이만 구천 원씩을 내왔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지역가입자 부담을 낮추기 위해 자동차 건보료부터 없애기로 했습니다.
자영업자의 소득 파악률이 높아지면서 지역 가입자에게만 재산과 자동차 보험료를 부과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지적이 있어 왔습니다.
재산에 매기는 건보료의 공제금액 기준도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늘립니다. 퇴직해서 소득이 줄어도 보유주택 등의 건보료가 부과돼 부담이 크다는 지적이 반영됐습니다. 이번 개편으로 지역가입자의 약 구십사 퍼센트인 삼백삼십삼만 세대는 건보료 절감 효과를 보게 됩니다. 월 평균 이만 오천 원, 일 년에 삼십만 원을 덜 내게 됩니다. 이르면 다음 달부터 적용되는데 이렇게 내는 보험료가 줄면 건강보험 재원은 매년 일조 원가량 줄어듭니다. 정부는 지출 효율화로 재원 조달이 가능하다고 했지만 서민 부담이 늘 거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지출 효율화를 한다는 거는 보장성을 축소하겠다는 것이고 서민들 부담이 완화되는 게 아니라 의료비 부담이 높아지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비급여 관리 등을 통해 지출 효율화를 추진 중이고 곧 추가 방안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